안녕하십니까. 소망의 샘입니다. 한 소녀가 동네의 작은 도서관을 찾아 책꽂이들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. 그리고는 여기 책들을 전부 읽을 수 있으리라고 생각했습니다. 그 소녀는 정기적으로 새 책들이 들어와 책장에 놓이게 되는 것을 몰랐던 것입니다. 그녀의 열정에도 불구하고 세상에는 책이 너무 많습니다. 우리는 우리 자신의 이야기들이 있음을 축하할 일이고 이 이야기들을 널리 알리게 됨을 기뻐할 일입니다. 우리 자신들은 우리의 이야기를 가지고 있어 이들은 예수님이 쓰시는 책에 포함되어질 것입니다. 예수님은 이외에도 더 많은 일을 하셨습니다. 요한복음 21장 25절입니다. 당신의 선물은 삶을 바꿉니다. 이 세상 사람들과 당신의 사랑을 나누고 싶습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